안녕하세요. 식품안전정보원입니다. 이번 강에서는 수입식품 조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수입식품을 찾아볼 수 있는데 이러한 제품들은 어디서 왔을까요? 선물 받은 과자가 있어 과자의 표시사항 정보를 확인하던 중 해당 과자가 수입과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입과자의 원산지 정보가 궁금하여 더 자세한 정보를 직접 확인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수입식품 정보를 확인해 볼 수 있는 홈페이지인 수입식품정보마루에 접속하여 안전정보 메뉴의 수입식품 조회를 클릭한 후 선물 받은 게리치즈 크래커에 대해 조회해 보았습니다. 구분 항목에 가공식품을 선택, 제품명에 게리치즈 크래커를 입력 후 검색을 눌러주세요. 이때 띄어쓰기를 포함한 정식 명칭을 입력해 주었습니다. 만약 원하시는 검색 결과가 조회되지 않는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수입 일자를 조정해 조회 시 결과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조회 결과를 통해 선물 받은 과자인 게리치즈 크래커가 인도네시아에서 제조되었으며 제조업소, 수입업체 등 추가 정보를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클릭 시 유통기한, 원재료 정보 등 상세 정보에 대해서도 자세히 확인이 가능하였습니다. 또한 어려운 원재료명은 네이버 지식백과를 통해서 자세한 설명 확인이 가능하여 이를 통해 알레르기가 있었던 코코넛 오일이 포함된 것을 확인하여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수입식품 조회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조회의 기본 항목은 필수로 선택해야 합니다. 먼저 구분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분 항목은 농임산물, 수산물, 축산물, 가공식품, 식품 첨가물, 기구 또는 용기 포장, 건강기능식품으로 나눠집니다. 예를 들어 전란액을 검색하고자 하신다면 제품명에 전란액을 입력해 주세요. 이때 구분 항목을 가공식품으로 선택 시에는 조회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구분 항목을 정확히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제품 구분에 축산물을 선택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올해 수입된 냉동 블루베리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분 항목에 농임산물 선택 후 품목 유형을 클릭해 주세요. 팝업창에서 구분 식물성을 선택 후 유형명에 블루베리를 검색하시면 블루베리의 품목 유형인 건조, 냉동, 신선의 세부 선택 항목이 조회됩니다. 냉동을 선택 후 선택 품목 추가, 확인을 눌러주세요. 수입 일자를 올해 2021년 1월 1일로 설정 후 검색을 하시면 올해 수입된 냉동 블루베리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품목 유형 팝업창을 통해 품목 유형에 해당하는 세부 항목을 개별 선택 혹은 중복 선택을 통해 조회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입식품 조회를 이용해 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수입식품 시스템 상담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